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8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2시간을 달려서 카페 코스에 왔습니다. 토요일이고 또 비가 오다 보니까 길이 엄청 막히네요. 지금 방금 렌즈를 받아왔어요. 시그마에서 앞으로 새로 출시할 2470입니다. 시그마가 아트 시리즈를 출시하면서 디자인이 진짜 엄청 멋있어졌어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후드는 기존 시그마와 특별히 다를 건 없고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초점링과 줌링의 위치가 캐논 2470과 같습니다. 이렇게 돌리면 망원, 이렇게 돌리면 광각, 코가 이 정도 나옵니다. 초점링 역시 이쪽으로 돌리면 근거리, 반대쪽으로 돌리면 원거리, 줌링과 초점링의 위치가 같아서 캐논의 다른 렌즈와 혼용해서 사용할 때도 헷갈리지 않을 것 같아요. AF, MF 전환 스위치, 그 옆쪽으로는 OS, stabilizer죠. Stabilizer on off 스위치가 있습니다. 특이한 것은 가운데에 MO가 있어요. MO. 시그마 2470이 기대되는 이유 중 가장 큰 게 저는 바로 이 OS, 손떨림 보정 기능 때문입니다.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렌즈가 이 24-105 렌즈입니다. 24-105 렌즈. 이건 역시 IS 손떨림 보정 기능이 있는데요. F4예요. F4, f2.8. 얘가 한 스톱 더 밝아서 결과적으로 빛이 두 배 더 들어온다는 얘기겠죠. 손떨림 보정은 영상 촬영을 할 때 되게 중요합니다. 손떨림 보정 기능이 있는 렌즈와 없는 렌즈를 사용해 보면 반박이 아닌데요. 특히 망원으로 갈수록 그 흔들림 정도가 너무나 커서 손떨림 보정 기능이 없으면 지진나는 그런 영상을 얻게 됩니다. 아트 렌즈를 의미하는 A와 옆쪽에는 거리개창, 그 밑쪽으로는 이 full name이 적혀 있습니다. 17번, 17번째로 만들어진 렌즈란 뜻인가요? 그리고 mount 부분에는 방진, 방적 기능을 할 수 있게 고무로 sealing되어 있습니다. 제가 사용 중인 6D의 mount에서 더 알아볼게요.
실내 촬영을 할 때는 광량 때문에 렌즈를 최대 개방하고 셔터 스피드를 30분의 1초까지 낮춥니다. 이 카메라 역시 f2.8, 셔터 스피드는 30분의 1초, ISO는 200입니다. 일부러 70mm 구간에서 촬영해 볼게요. 이 셔터 스피드가 30분의 1초로 느려지니까 이 OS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해지는 거죠. 색수차 테스트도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렌즈를 최대 개방하면 색수차가 나타나는 확률이 높은데요. 한번 촬영해 볼게요. 지금 현재 f2.8 60분의 1초입니다. ISO는 200이고요. 지금 70mm 구간이고요. 70mm에서 지금 f2.8 셔터 스피드는 60분의 1초, ISO는 200입니다. 24mm에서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방금 촬영한 촬영본을 확인해보면 그렇게 눈에 띄는 색수차는 보이지 않습니다. F4와 f2.8은 생각 이상으로 차이가 큽니다. 빛이 2배 차이 나니까요. 거기에다가 OS, 손떨림 보정 기능까지 추가된 이 신형 2470은 참 많은 기대를 갖게 하는 렌즈입니다. 2시간밖에 사용해 보지 못해서 참 많은 아쉬움이 남습니다. 앞으로 이 렌즈를 정식 리뷰할 수 있다면 보다 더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